안녕하세요, 토토위즈입니다. 저희 토토위즈는 스포츠 논설 고문 등 스포츠 전문위원들로 이루어진 국내 최대 스포츠 전문 분석기관입니다. 경기 분석은 전문위원들이 조합해드리는 골드픽, 조합픽 and 축구 승무패를 무료로 유튜브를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중간의 변수로 인하여 조합픽이 변동될 수 있으니 단톡방에 참여하셔서 더욱더 정확한 정보를 얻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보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하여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자료 조합픽이 무료로 제공되니 매너 채팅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매너 행동 시 바로 강퇴 처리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할 경기는 15번, 76번입니다. 자, 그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7월 9일에 열리는 소프트뱅크 오릭스 경기입니다. 프로토 번호는 15번입니다. 소프트뱅크 프리뷰. 소프트뱅크의 선발 투수는 우완 다케다 쇼타가 나선다. 시즌 11경기 4승 4패 ERA 2.34를 기록 중이다. 지난 세이부와의 홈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되었다. 최근 6경기 연속 킬스를 기록하는 안정감을 보이고 있고 한 번의 완투승을 거두었다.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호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오릭스를 상대로는 다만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인 부분은 아쉽다. 특히 홈 맞대결에서 홈런을 허용하며 무너진 경기들이 많았다는 점에서 이 부분이 다케다에게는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여전히 소프트뱅크는 타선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타선 부분의 문제점이 부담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나마 오릭스를 상대로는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 투수진이 좋은 모습을 보여준 부분에서 기대를 가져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결국 투수진의 흐름을 통하여 경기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오릭스 프리뷰. 오릭스의 선발 투수는 우완 야마모토 요시노부가 나선다. 시즌 15경기 8승 5패 ERA 1.94를 기록 중이다. 지난 세이부와의 원정 경기에서 7이닝 2실점을 기록하며 승리 투수가 되었다. 6경기 연속 킬스를 기록 중이며 5경기에서 승리 투수가 되었다. 이번 시즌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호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소프트뱅크를 상대로는 과거부터 강한 모습을 보였다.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5.1이닝 3실점으로 패전을 기록한 전력이 있고 과거 한 경기 무너지기는 하였지만 원정 경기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다. 무서운 기세로 1위를 탈환했던 오릭스는 최근 타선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이는 이번 경기 상대 선발을 감안했을 때 부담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부분이다. 하지만 오릭스는 투수력에서는 안정적이다. 특히 선발 야구가 이어지며 불펜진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가져볼 수 있는 부분이 될 것으로 보인다. 결론. 다케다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오릭스를 상대로 피홈런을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안정감을 보인 부분에서도 기대감이 높다. 야마모토 역시 이번 시즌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안정적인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두 팀의 타선 흐름이 최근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다. 또한 소프트뱅크의 투수진이 최근 흔들렸지만 오릭스를 상대로만큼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투수전 양상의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6.5 언더를 추천한다. 승패 오릭스 승. 두 번째 경기는 7월 10일에 열리는 센프자이 워싱내셔 경기입니다. 프로토 번호는 76번입니다. 센프자이 프리뷰.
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는 우완 로건 웹이다. 로건 웹은 1일 다저스 경기에 등판해 5이닝 동안 1실점을 기록하며 승리를 기록했다. 로건 웹은 이번 시즌 10경기에 등판해 4승 3패 3.86 ERA를 기록하고 있다. 로건 웹은 이번 경기를 통해 워싱턴과 첫 맞대결을 가지게 되었다. 워싱턴 타선을 상대로도 처음으로 상대하는 로건 웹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초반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야 할 것으로 보인다. 샌프란시스코는 최근 세인트루이스를 상대로 루징 시리즈를 당하며 분위기가 좋지 않다. 아직까지 NL 서부지구 1위 자리를 지키고 있긴 하지만 다저스가 최근 거센 추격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승리가 절실해진 샌프란시스코이다. 현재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좋은 타율과 출루율 그리고 리그 최다 홈런을 때려내며 장타력을 과시하고 있다. 하지만 승부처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이다. 샌프란시스코의 선발진은 리그 정상급의 성적을 기록 중이다. 직전 시리즈에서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승수 쌓기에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샌프란시스코의 불펜진 역시 나쁘지 않은 활약을 이어나가며 팀의 큰 보탬이 되고 있다. 샌프란시스코의 불펜은 필승조는 마무리 타일러 로저스, 셋업 제이크 맥기, 도미닉 레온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들 필승조는 4일 경기 연달아 등판해 홀드와 세이브 승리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5일 경기 타일러 로저스가 등판해 세이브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들 필승조는 이번 경기 직전 휴식일을 가졌기 때문에 문제없이 등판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워싱내셔 프리뷰. 워싱턴의 선발 투수는 우완 마울로 에스피노가 선발 등판한다. 에스피노는 4일 다저스 경기에 등판해 4.1이닝 동안 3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기록했다. 에스피노는 이번 시즌 불펜과 선발은 모두 소화하고 있다. 에스피노는 이번 시즌 19경기 중 4경기 선발 등판해 2승 2패 2.48 ERA를 기록하고 있다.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선발 기회를 받은 에스피노이다. 에스피노는 샌프란시스코 타선을 상대로 12타수에서 5피안타를 허용한 경험이 있다. 브랜든 크로포드 상대로 3타수에서 2피안타, 버스터 포지 상대로 2타수에서 2피안타를 허용한 경험이 있는 에스피노이다. 워싱턴은 직전 샌디에이고와 시리즈에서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좋은 분위기 속에 샌프란시스코를 상대하게 되었다. 워싱턴은 최근 5할 승률을 회복함과 동시에 NL 동부지구 2위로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매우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다. 워싱턴의 타선은 최근 장타력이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좋은 타율과 출루율을 기록하며 준수한 공격력을 선보이고 있다. 워싱턴의 선발진은 최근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팀의 보탬이 되고 있다. 에이스 슈어저를 필두로 좋은 구위를 선보이고 있다. 워싱턴의 불펜진은 시즌 내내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워싱턴 불펜의 필승조는 마무리 브래드 핸드, 셋업 오스틴 보이드, 샘 클레이로 이루어져 있다. 이들 필승조는 3일 경기 세섭진이 연달아 등판해 블론 세이브와 패전을 기록하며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6일 샌디에이고 경기에서 필승조 전원이 연달아 등판해 홀드와 세이브를 기록하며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후 경기에서 휴식을 취하며 체력을 비축한 워싱턴의 필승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문제없이 등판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결론. 로건 웹이 3연승에 성공하는 안정감을 보이고 있다. 제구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맞춰잡으려는 피칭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모습이다. 워싱턴을 상대로 첫 등판을 가진다는 점에서도 과거보다 확실하게 구위가 좋은 이번 시즌의 안정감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에스피노는 최근 선발로서 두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이번 시즌 기대보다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경기들이 대부분 홈 경기였다. 구위 자체의 기복이 심하다는 점과 볼끝의 흐름이 완벽하게 안정적이지는 못하기에 맞춰잡는 피칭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 샌프란시스코를 상대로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기는 하였지만 원정 경기 부담을 이겨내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의 승리를 추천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